자, 여기까지 많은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조립품 환경에 대해서 성능을 최적화하는 몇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형 조립품의 경우에 <clears throat> 하위 조립품에서 구속 조건 오류를 해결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항상 이와 관련한 오류가 해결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조립품의 작업 피처가 너무 많은 경우 이러한 작업 피처들의 가시성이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시성을 꺼야 되는데요. 모든 작업 형상을 빠르게 끄기 위해서 View의 객체 가시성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조립품에 포함되어 있는 코일이라든지 스프링 모양의 부품은 자원 사용량이, 자원을 사용하는 용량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단순한 shape로 대체하거나 가시성을 끄는 방법을 고려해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표준 부품에 대한 것인데요. 인벤터에서는 표준 부품을 일반 부품과 다른 방식으로 검색을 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폴더에 표준 부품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Express mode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Express mode라는 것은 어, 모델의 화면 표시 및 관련 최상위 데이터만 load해서 성능을 최적화하는 기능인데요. 큰 조립품에 대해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파일을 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Express mode에서는 일부 명령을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 전체 load를 통해서 어, 다시 한번 모든 명령에 접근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대신 전체 load를 하시게 되면 그만큼 메모리 사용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Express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향상된 표시 데이터가 맨 위 단계 메인 조립품 파일에 저장되고요. 계속해서 추가 데이터가 있다면 인벤터에서 조립품을 더 빨리 열 수가 있습니다. 엘오디, Level of Detail, 세부 수준이라고 하고요. 이 세부 수준 표현을 사용해서 필요 없는 구성 요소를 억제하거나 또는 여러 부품을 단일 부품으로 교체해서 성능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형상 단순화 부품을 사용해서 더욱 성능을 높일 수가 있는데요. 인벤터에서 조립품을 단순화시킨 후에 파생 기능, 파생 기능 아시죠? 파생 기능을 사용해 이 단순화된 부품 파일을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형상 단순화의 경우에 사용법이 비교적 쉽고요. 복잡한 모델의 파일 크기를 현저히 줄여주는 등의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조립품의 기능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음, 지금 인벤터를 잠시 열어서 보여드린 기능을 좀, 어, 보여드리도록, 아, 설명드린 기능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조립품 잠깐 잠깐 닫고요. 공장 설비보다 조금 더 그래도 흥미있어 보이는 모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동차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익스프레스 모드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동차 모델의 경우에 고유한 부품 수가 천백 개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발생 수가 한 삼천오백 개 정도 되는 그래도 굉장히 대형 조립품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지금 화면에 표시됐죠? 자, 이러한 굉장히 세밀하게 설계된 그런 자동차 모델이고요. 지금 그래도 굉장히 빨리 열렸어요. 한 일 분도 안 돼가지고 열렸고요. 윈도우즈 작업 관리자에서 메모리 용량을 보시게 되면 약 한 일 점 오 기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약 한 일 점 사 기가, 오 기가 정도의 메모리 용량을 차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잠깐 이 모델을 닫고요. 자, 이번에는 익스프레스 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한번 전체 로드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모델을 열어볼게요.
아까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리죠? 지금 용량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삼 기가 정도의 용량을 차지하고요. 물론 이제 모델을 약간씩 뭐 움직인다든지 하게 되면은 메모리를 그만큼 더 사용하게 되겠죠. 자, 지금 보신 것처럼 Express 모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가장 최상위 화면에 표시되는 데이터만 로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로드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고유한 부품수라든지 발생수는 그대로 동일하죠. 하지만 전체 로드를 할 때보다 더 빨리 오픈하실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전체 로드를 하는 이유는 일부 기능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Express 모드를 열었을 때. 자, 근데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러한 자동차 모델이라고 보실 때 전체 모델을 다 열어놓고 작업을 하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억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른쪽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부품 수라든지 발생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봐보세요. 지금 제가 필요 없는 그 껍데기 부분을 억제를 했어요. 억제를 하게 되면은 해당 부품이나 조립품들을 로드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를 다 열어놓고 작업하는 것보다는 더 빠르게 작업하실 수도 있겠죠. 다시 한번 이 조립품은 닫고요. 처음에 오픈을 하실 때, 자, 처음에 오픈하실 때요.
이미 세부 수준을 다 설계해 놓으신 경우가 있어요. 이미 세부 수준을 다 설정을 해 놓으신 거죠. 필요한 부품을 억제한다든지 아니면 뭐 가시성을 끈다든지 해가지고 세부 수준을 이미 진행해 놓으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대형 조립품을 여는 과정에서 그 세부 수준, 원하시는 세부 수준을 선택해서 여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부품 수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공장 레이아웃이라면은 모든 부품들을 완전히 억제해 놓고, 그렇게 되면은 로드하는 시간이 더 짧으니까요. 그 다음에 원하는 세부 수준을 선택해 가지고 작업하시는 방법도 고려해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같은 조립품이에요. 같은 조립품인데 부품의 숫자라든지 오른쪽 아래에 표시되는 부품의 숫자라든지 발생수가 굉장히 줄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제가 사용한 이 세부 수준, 기어박스라는 세부 수준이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이미 억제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부품들이 빠진 상태에서 로드가 돼서 더 빨리 열 수가 있는 거죠. 음, <clears throat> 한 가지를 더 간단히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간단한 컴퓨터 모양이 있는데요. 어, 이게 대형 조립품은 아닙니다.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었던 거고요. 형상 단순화 대체 기능을 한번 제가 세, 사용해 볼게요. 자, 원래 컴퓨터 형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시성이라든지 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가벼운 그런 파생된 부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형상이 굉장히 단순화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부품의 고, 고유 부품의 수라든지 발생수가 엄청나게 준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조립품에 있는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